안녕하세요, 우아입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생인 우희진은 올해 마흔여섯 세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반 스타 배우로 발돋움했습니다. 지난 천구백팔십삼 년 조선왕조 오백 년으로 데뷔한 이래 인어아가씨와 시트콤 남자셋, 여자셋 등에 출연하며 인기를 누렸는데요. 천구백팔십삼 년 엠비씨 드라마 조선왕조 오백 년으로 데뷔한 우희진은 아역 배우임에도 준수한 연기력으로 여러 어린이 드라마 및 청소년 드라마에 출연했습니다. 특히 케이비에스 이 드라마 느낌의 여주인공 김유리 역을 맡아 하이틴 스타의 반열에 올랐었는데 그 인기로 천구백구십사 년 영화 어린 연인에도 캐스팅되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엠비씨 시트콤 남자셋 여자셋에 출연한 우희진은 까칠하면서도 애인인 신동엽을 지극히 아끼는 면모를 보이며 전성기를 맞았습니다. 우희진은 이 드라마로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여자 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우희진은 엠비씨 드라마 세 번째 남자로 시트콤 배우를 벗어나 연극 연기로 호평을 받았는데 이후 다양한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아온 우희진은 이천십 년을 기점으로 일일극, 주말극에 자주 출연했습니다. 삼십 대 중반이 된 우희진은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연기했는데 삼십 대 중반 처음으로 슬럼프에 빠졌다고 밝혔습니다. 그녀는 슬럼프 때는 연기하는 게 학교 다니는 것처럼 느껴졌다. 하지만 제일 잘하는 게 연기라는 걸 깨닫고 나서 끝까지 배우로 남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. 일을 오래 쉬고 싶지 않다. 여전히 현장이 재밌다는 우희진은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까지 휴식기 없이 꾸준히 드라마에 출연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우희진은 한 해 동안 엠비씨 오주인님, 티비엔 어느 날 우리 집 현관으로 별명이 들어왔다, 케이비에스 투 달리와 감자탕에 출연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드라마 출연 소식이 없습니다. 대신 우희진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오비에스 휴먼 다큐멘터리 마냥 예쁜 우리 맘에 출연하며 첫 엠씨를 맡게 되었습니다. 지난 십일월 마냥 예쁜 우리 맘 하차 소식을 알린 우희진은 지난 십이일 오랜만에 근황을 알렸습니다. 우희진은 매니지먼트 오름과 전속 계약을 하면서 새로운 프로필을 공개했는데요. 한편 우희진은 과거 배우 이성용과 십일 년간 공개 연애를 이어왔지만 이천십이 년 결별하게 됐고 아직까지 결혼을 하지 않은 미혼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